내 집 마련은 많은 사람의 꿈이지만 매달 대출 상환금에 쫓기는 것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최근 젊은 층을 중심으로 새로운 형태의 주택담보대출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건축 자재비 상승 등으로 홋카이도 내 신축 단독주택 가격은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초 이천칠백삼십팔만 엔이었던 주택 가격은 올해 이 분기에는 삼, 육백사십칠만 엔까지 상승했습니다. 대출 원금이 커지면서 월 상환액 부담을 줄이기 위해 기존보다 대출 기간을 더 길게 설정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십오 년 만기 대출은 월 상환 부담이 크다고 느껴 사십 년 만기 대출을 통해 매달 상환액을 낮추고 퇴직 후에도 상환을 이어가는 방안을 고려하는 식입니다. 장기 주택담보대출 상품으로 알려진 일본 주택금융지원기구에서는 고정금리로 최장 삼십오 년까지 대출이 가능한 플랫 삼십오가 인기가 많았지만 최근에는 다른 상품의 신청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최장 오십 년까지 상환이 가능한 플랫 오십입니다. 이 상품의 신청 건수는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 무려 사 점 사 배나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의 배경에는 가파르게 상승한 주택가격이 있습니다. 주택가격이 오르면서 월 상환액도 자연스럽게 커지자 매달 지출하는 금액 자체를 줄이려는 수요가 늘어난 것으로 분석됩니다. 플랫 오십 상품은 만 팔십 세가 되기 전에 상환을 완료해야 한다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따라서 최장 기간인 오십 년 대출을 이용하려면 이십 대 때 신청해야 합니다. 오십 년이라는 대출 기간은 매우 긴 시간입니다. 자재비 급등으로 내 집 마련의 문턱이 이전보다 훨씬 높아진 상황에서 급격한 물가 상승을 임금 상승이 따라가지 못하는 현실이 이러한 초장기 대출 상품의 인기로 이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장기 대출은 월 상환 부담을 줄여준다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한 금융 전문가에 따르면 일반적인 조건으로 오천만 엔을 빌렸을 경우 플랫 오십은 플랫 삼십오보다 월 상환액이 약 삼만 엔 저렴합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총 상환액은 플랫 삼십오보다 천만 엔 이상 많아집니다. 상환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입니다. 전문가들은 당장 월 상환액이 저렴하다는 점만 보기보다 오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꾸준히 상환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불확실성을 고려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심지어 대출을 다 갚지 못할 경우 남은 채무와 재산세 부담이 자녀 세대에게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특히 일본의 높은 부동산 보유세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라 여러 가지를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금융 전문가는 특히 자녀가 있는 가구의 경우 앞으로 들어갈 교육비 등 추가 지출을 고려하여 초장기 대출 상환이 정말 가능한지 신중하게 판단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